겨울만 되면 늘 고민되는 난방비가 매년 수백만 원씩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헐, 에너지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어. 난방비를 줄일 방법은 없는 걸까?
기존 난방 시스템은 효율이 낮고 에너지 위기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전기를 열로 바꾸는 방식은 비용이 많이 들고 환경에도 부담이 되죠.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하지?
냉장고가 안을 차갑게 만들면서 열을 밖으로 내보내는 원리를 활용하면 집 전체를 난방할 수 있답니다.
냉장고가 집을 따뜻하게 한다고요?
맞아요. 히트펌프는 주변 공기, 물, 지열에서 열을 끌어와 집 안으로 전달하는 장치랍니다. 전기를 직접 열로 바꾸는 전기히터와 달리 같은 전기로 삼에서 네 배의 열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면 난방비가 정말 줄어들겠네요.
작동 원리는 간단합니다. 증발기에서 주변 열을 흡수하고 압축기로 온도를 높이며 응축기에서 집 안으로 열을 전달하면서 낮은 온도로 다시 냉매가 팽창 밸브로 돌아오죠. 경기도 화성시의 한 농업단지에서는 태양광 발전 시스템과 지열 히트펌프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그 결과 작물 생산량이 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에너지 비용은 무려 사십오 퍼센트 절감되었습니다. 이처럼 신재생 에너지의 효율적인 활용은 농업 분야에서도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줍니다. 또한 에너지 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은 농업 경영에도 큰 도움이 되죠. 히트펌프는 전기요금 절감뿐만 아니라 탄소 배출도 줄여 환경 보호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냉장고 원리를 적용한 히트펌프는 단순히 전기를 쓰는 난방을 넘어 스마트하게 에너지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겨울에는 여러분의 난방비도 똑똑하게 줄여보세요.
좋아요. 이제 우리 집도 겨울을 똑똑하게 보낼 수 있겠다.